5.0 버전 나선비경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앞쪽은 아무거나 나가라 조합입니다. 요거를 깰라면 불이 있어야 되고요. 불 캐릭터가 있어야 되고, 요거를 깰라면 물 캐릭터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불하고 물이 있는 게 좋아요. 여기 나머지 뒤에는 크게 신경 쓸 건 없고, 후반전에서는 여기 물이 있어서 물 데려갈 때 약간만 주의를 하셔야 된다가 있다 정도가 있겠습니다. 그 외에는 그렇게 크다지 신경 쓸 건 없습니다. 앞쪽 이 부분은 에밀리가 들어가도 좋고 나히다가 들어가도 좋습니다. 이거는 테스트를 한번 해봤었는데 클로린드 대신 세토스, 피슬이 들어가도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다만 좋은 건 클로린드다. 여기는 이제 얘 대신 이제 피슬이 들어가도 되고, 깡 데미지 올리는 차원에서, 아니면은 오로지 라이덴 몰빵 조합을 하려면은 이렇게 가도 되고요. 저는 라이덴 몰빵 조합이 좋으니까 이대로 가겠습니다. 치유 효과가 있으면 올려주세요. 왜냐면은 푸리나 원소 폭발을 쓰고 나서 클로린드 이제 스킬 활성화하고 나서 평타 때리기 시작하면 그때 올라가는 힐량이 많이 올라가요.
날 내 이름으로 손에 손잡고 우리 집에 놀러와.
그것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길 보라고. 지원군 등.
장전. 자백할 시간이다.
짜잔! 전부 다
조금 아픈걸.
반짝이는 순간!
준비.
여기 도실 때 조심하세요. 급사할 수 있어요. 캐릭터들이 상당히 많이 급사합니다. 여기서 우인단 데미지가 꽤 많이 아픕니다. 아이고, 우렁차네. 여기는
이깟 상처 따위 무기를 버려! 말이 안 통하면 패버려!
무념 단절.
공중에 날아다니는 유적 가디언이라고는 하지만서도 그냥 때리면 됩니다.
신의 계시가 네가 올 것을 예언했어.
고용 간파.
헛! 불타올라라! 내가 최후 통첩이다! 구라바디의 순서로!
누룽지야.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드디어 영원
도망칠 수 없다.
총 공격을 시작! 널 체포하겠다! 무기를 버려!
후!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얘가 많이 아픕니다. 그래서 장판이 있을 때는
뜨끈뜨끈하지?
징벌의 빛.
데미지를 좀 조심하셔야 됩니다.
지금은 정멸의 시간.
그냥 베넷 장판을 안 까는 게 답일 수도 있어요. 컨트롤에 자신 없으시면 베넷 장판을 깔고 데미지를 맞으시면 꽤 아픕니다. 증발 효과가, 역증발 효과가 터지기 때문에 나한테 네, 조심하셔야 돼요. 뭐 여기는
손에 손잡.
불 조심해. 수호의 불.
장전. 거기까지다.
아야,
허, 하, 하.
기억했어. 지식을 너와 공유할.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불의 방패. 지원군 등장.
악을 쏜다. 그림자 사냥.
만약에요 클로린드 덱으로 플레이할 때 팁인데, 만약에 저 녀석이 날 때리려고 한다 그러면 E를 두 번 쓰세요.
등장! 반짝이는 순간!
네, 차라리 E를 두 번 쓰세요. 그러면 어떻게든 해결해 줍니다.
캬! 내가 널 지켜줄게.
장전.
어떻게든 피해는 지더라고요. E를 한 번 쓰면은 그거를 돌진인데, E를 두 번 쓰면은 붙은 상태에서 돌진을 한 번 더 하는 거라 어떻게든 피해는 집니다. 뭐 안 피해지면 어쩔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고요.
내가 모두를
그때는 어쩔 수 없어요.
이건 필요한 무력!
무념 단절. 고용 간파.
이번 나선비경 특징 중 하나인데, 보스전 나오기 전에 이렇게 한 마리씩 나와요. 버그 문제인 건지 아니면은 배려 용도인 건지 아니면 그냥 시간 끌기 용도인 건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번에 이렇게 하나씩
총 공격을 시작하지! 불타! 최후 통첩이다!
말이 안 통하면 해버려!
있어요. 몬스터가 하나씩 있다 정도만 생각해 주시면 쉬운 것 같아요.
지금이 정멸의 시간. 징벌의 빛.
개인적으로 저는 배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원소 충전 용도.
이깟 상처 따위 아프지 않아!
야,
순순히
헛? 사부의 창수를 감상.
무기를 버려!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헛!
한 번 더 도망가지?
헛!
원래?
내가 모두를 지켜줄게.
도망가네. 그러면 한번 찍을까요?
널 체포하겠다. 최후 통첩이다.
누룽지야.
방금 큰일 날 뻔했는데 어떻게 살았습니다. 네. 그나저나 향릉 원소 폭발이 다 빠져가지고 좀 걱정이 됩니다.
아이?
얘 아파요.
불 조심해.
조심하세요. 얘가
자백할 시간이다.
retry를 많이 하게 합니다.
허! 허!
특히 저 포 쏘는 거, 저게 정말 아픕니다.
내 이름으로 노래하렴.
네. 방금 화면에 제대로 안 잡혔는데
이따가 조금 아플 것.
불의 방패.
저 포 쏘는 것 때문에 retry 한
지원군 등장.
준비.
두세 번 하실 수 있어요. 그것만 조심하시면 됩니다.
우리 집에 놀러와. 날 찬송하렴.
여길 보라고.
<laughs>
버프가 터진 건 아니지만 그냥 때리는 게 나을 때도 있어요.
퍼져라.
지금처럼
이곳이 바로 지혜의 전.
다른 애들 준비가 안 된다.
반짝이는 순간.
그래서 어쩔 수 없는 일이죠.
아이?
수호의 불! 불 조심해.
장전.
지금 딱 준비되어 있잖아요. 충분합니다. 잡을 수 있을 거야. 어차피 1분 30초 내에 잡을 수 있으면 모든 건 만사 형통이나.
도망칠 수 없다.
여기는 뭐 안 띄워주네요. 그냥 시간 끌기용이었던 거예요. 그런 거 같기도 하고.
총 공격을 시작. 움직이지 마. 이건 필요한.
끌었네, 끌었어. 달리기 시합.
그거 그냥
무념 단절. 징벌의 빛.
돌려.
사부의 창수를 감상한.
내가 널 체포하겠다.
고용 간파.
일로와, 일로와. 그렇지.
번개는 영원히 빛나리. 징벌의 빛.
한번 그럴,
불타올라라. 총 공격을 시작.
가끔씩 뒤로 빠지는 애들이 있어요.
순순히 항복해라. 무기를 버려.
그래가지고 그거 조심해서 해주시면 좋고요.
지금이 정멸의 시간.
어차피 빨리 잡아야 되니까 여기서 그냥 용 써가지고 빠르게 체력 깎아버리는 게 나아요.
도망칠 수 없다.
어차피 사이클은 돌아온다.
이깟 상처 따위 샤! 최후 통첩이다. 이건 필요한 무력이다.
잘못 썼지만 뭐 이렇게 하면은 이번 나선비경은 깔끔하게 깰 수 있다.
야!
총평하겠습니다. 5.0 버전이잖아요. 5.0 버전인 만큼 쉽게 나왔다. 새로운 지역이 나오는 버전, .0 버전, .1 버전, .3 버전 같은 경우엔 나선비경 몬스터가 꽤 쉽게 나오는 경향이 있는데 이번에도 꽤 괜찮게 쉽게 나왔다. 12층은 그렇게 총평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11층이 진짜 볼만한데 여기가 참 희한합니다. 이 지맥 수호석이 나오는 전통의 11층 1번 방 있는 여기 세 개의 무리들, 네, 그 무리들이 다 뭉쳐 있고요. 이번에 나선비경이 꽤 짜임새 있게 몬스터 배치가 좀 되어 있습니다. 산용 있고 어룡 있고 숲룡 있어요. 어룡 그 샘물 무리들 있고, 산용들 그 메아리 소리 애들 있고, 여기 나무사리 애들 있고요. 숲룡도 있고. 그리고 11층 와서는 어셈블. 12층은 그냥 몬스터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여기는 그 지역전설 한 명 있고요. 이 지역전설이 길 가다가 만날 수 있으니까는 한번 잡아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꽤 재밌습니다. 여기는 이제 그 전통적인 애들이고요. 딱 저격형인 것 같아요. 딱 저격형인 것 같긴 한데 그 저격형만 피하면은 무난하게 깰 수 있다 정도? 어느 정도 스펙만 내면 쉽게 깰 수 있는 나선비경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는 너무 큰 걱정하지 마시고 그냥 깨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뿅.